우리 앞바다에 나타난 어선들이 온갖 불법적인 조업 방법을 동원해 잡히는 모든 것을 건져 올리고 도망칩니다. 이들의 정체는 중국을 떠나 한반도의 남쪽을 경유하면서까지 동해로 진출해서 활동을 하고 있던 중국 어선이었습니다. 그동안 서해바다에서 활동하던 이들이 왜 이곳까지 오게 된 것일까요? 자세한 내용 바로 만나보시죠. 어둠이 깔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서해바다 저 멀리서 뭔가 움직이는 것이 보이는데요. 바로 한국 영해에 불법으로 들어온 중국 어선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어두운 밤을 이용해서 한국 영해로 몰래 들어와 불법 조업을 하고 있던 것이죠. 이 부근을 순찰 중이던 해양경찰이 야간 조업이 신고되지 않은 데가 있기에 확인하려고 접근해봅니다. 그런데 이들의 양심은 어디로 갔는지 타국의 영해에서 불법 조업을 하는 것을 넘어 쇠꼬챙이 등의 무기를 들고 승선을 못하게 위협하며 더 나아가 해경이 타고 온 배 쪽으로 선체를 돌려 충돌을 시도하는 등 더 위험한 상황을 만들어냈죠. 까딱 잘못했다가 물에 빠지거나 배 밑으로 빨려 들어갈 상황이었습니다. 뭐 여기까지는 중국의 불법 어선들이 늘 해오던 행동들이라 분노만 일으킬 수밖에 없었는데요. 하지만 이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중국 어선 쪽으로 무수한 총알이 날아들기 시작한 것이죠. 해경함에서 상황이 위험함을 감지하고 사격을 시작한 것입니다. 총알들은 배를 조종하는 조타실에 집중했고 조타실에 화력을 집중하여 어선을 잡아버리려고 합니다. 이에 중국 어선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경고사격만을 해오던 한국 해경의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중국 어선들은 잘못하다가는 한국 해경에게 죽을 수도 있겠다는 공포심을 가졌을 겁니다. 이렇게 대한민국 해경의 강력 대응이 이어지자 중국 어선들의 서해바다 출몰 빈도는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동안 한국의 해경은 중국과의 마찰을 줄이기 위해 인도적 차원이라는 명목으로 불법 어선들에게 최소한의 대응만 해왔습니다. 또한 해군이 직접 나서면 중국과 군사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것도 고려하여 해군이 아닌 해경이 관리한 것도 있었죠. 하지만 중국의 불법 조업어선들은 이런 한국의 배려에 감사할 줄도 모르고 오히려 이를 악용하고 있었는데요. 불법 조업 어선들은 약하게 대할수록 더 많이 한국의 영해에 나타났고 이를 처리하는 해경들은 목숨을 내놓는 사투를 벌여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다수의 해양경찰들이 순직하는 결과가 발생했죠. 다른 국가의 불법적인 행동에 의해 우리나라 공권력이 이런 식으로 무너지는 것을 보고만 있는 것이 개탄스럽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 상황을 더 이상 보고만 있지는 않았는데요. 한국 해경의 지시에 불응하고 대응하는 불법 어선들에게 공용 화기 등을 사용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국 해경들이 배려해온 것을 얕잡아보며 오히려 무기를 들던 그들에게 더 강한 화기로 답한 겁니다.
그리고 한국의 강경 대응의 효과는 생각보다 더 효과적이었는데요. 서해에서만 기존의 절반 이상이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법을 그렇게나 무시하더니 강함 앞에서는 약해지는 단순한 존재들이었네요. 또 이를 증명해주는 증거가 더 있는데요. 같은 서해인데 왜 북한에서 조업을 안 하고 한국의 앞바다에서 조업을 하느냐는 질문에 대한 중국어선 승조원의 대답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승조원은 한국에서 조업을 하다가 잡히면 벌금만 좀 내면 된다. 하지만 북한에서 잡히면 배뿐만 아니라 입고 있던 옷까지 다 압수당한다라고 했죠. 또한 한국은 벌금을 내면 되는데 어차피 걸리는 배의 수도 한정적이라 불법 어업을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벌금을 내면 선박도 찾아올 수 있게 해준다고 덧붙이며 북한에게 걸리면 배부품까지 뜯겨간다고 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한국이 강하게 나가지 않는다면 절대 그만할 생각이 없음을 스스로 인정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라졌던 그들이 다른 곳에서 나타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바로 중국에서 가기도 쉽지 않은 동해 앞바다였죠. 얼마 전 동해 수역에서 조업하던 중국 어선 이백여 척 중 일부가 울릉도로 피항했습니다. 동해 북한 수역에서 활동하던 대형 선단화된 중국 오징어잡이 배들이 오징어의 이동을 따라 남한 수역으로 넘나들며 감시가 소홀한 틈을 타서 오징어를 잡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파도가 심한 십일월에서 십이월에는 수백 척의 중국 어선들이 울릉도의 남양이나 사동과 저동 연안에 사흘이나 피항을 와 진을 치는 모습도 보여졌죠. 이들 중국 어선은 한국이 인도적 차원에서 피항을 도와주고 있지만 피항을 하면서도 오징어를 잡아가는 상식적이지 않은 행동을 보여줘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동해안 오징어와 꽁치 등 어족들이 점차 고갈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실제로 울릉도에서 출항하는 국내 어선 이백여 척 가운데 꽁치잡이 어선은 어획량 부족으로 한두 척에 불과하고 오징어잡이 어선도 오에서 일곱 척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백 상자 이상 잡았던 꽁치는 고작 십에서 서른 상자가 전부이며 울릉도 어획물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던 저동항 울릉 수협 위판장도 위판이 거의 이뤄지지 않죠. 거기다 울릉도 대표 생산어종인 오징어 어획량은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만 사천사백십사 톤으로 정점을 찍은 이래 꾸준히 감소해 지난해에는 구백팔십육 톤으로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려 열네 배 이상 감소한 수치죠. 또 얼마 전에는 중국의 어선들이 북한의 동해로 몰래 들어가 약 이 년간 불법 조업으로 오천이백억 원어치가 넘는 오징어를 남획했다는 인공위성 분석 결과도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중국의 불법 조업 선단 때문에 영세한 북한 어민이 더 위험한 먼 바다로 밀려났다는 사실도 추가적으로 확인됐죠. 이런 와중에 중국과 마찰 중인 미국은 최근 정찰기까지 동원해서 중국 어선들의 허가받지 않은 행동을 단속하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미국이 관할하는 영해에 중국의 불법 어선들이 나타나면 헬기로 엄청난 화력의 기관총을 난사하면서 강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도 변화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게 됩니다. 위협적인 모습을 보이거나 경고에 불응할 시 경고사격을 넘어 조준사격도 가능하도록 계획을 바꾸고 있으며 불법 중국 어선들을 민간인이 아닌 군인으로 판단하여 대응하겠다고 나선 것이죠. 이를 위해 좀 더 빠르고 강력한 신형 고속정을 도입하는 중입니다. 기존에는 참수리라는 고속정을 사용했지만 이천 년대 초반부터는 적 함정을 보다 효과적으로 공격하기 위해 신형 고속정을 개발했고 그 결과 성능이 향상된 고속정, 신형 참수리를 탄생시켰습니다. 이 신형 고속정은 해군의 윤영하급 고속함과 같은 워터제트 추진체를 사용하는데요. 프로펠러 추진 장치와 달리 물을 빨아들인 후 뿜어내기 때문에 어망이 있는 낮은 수심의 해역에서도 작전을 수행할 수 있죠. 또한 최대 속력이 사십 노트에 달하기에 중국 어선을 레이더에서 발견하는 즉시 해당 지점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장체제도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 로켓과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 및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원격사격 통제체계를 장착했습니다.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 로켓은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한 정밀 유도무기로 세계 해군 함정 역사상 처음으로 장착되는 무기체계인데요. 고속으로 기동하는 북한의 공기부양정과 경비정 혹은 상륙정을 이십 킬로미터 밖에서 정밀 타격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 불법 어선이 도망가더라도 마음만 먹으면 쉽게 처리가 가능한 상황이죠. 중국의 불법 어선들은 생명의 위협을 느끼기 전까지는 이런 행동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중국과의 외교적 마찰을 걱정해서 강력하게 대응하지 못한다면 중국의 속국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하죠. 이 시간에도 한국의 앞바다를 지키기 위해 땀 흘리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강경 대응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우리 영토를 수호해주시는 많은 관계자분들에게 감사함을 전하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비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잊지 말아주세요.